도서출판 열린 포구에서 출간한 실전 적천수를 홍보하는 영상을 먼저 보내드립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에이포형 크기로 사백팔십사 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 적천수는 고리타분한 옛날 명리서 적천수가 아닙니다. 사주의 기초만 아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실전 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확인하시고 평가까지 하실 수도 있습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시는 분이라면 아마존에서 에스 아이 엘 제이 이 오 엔을 엔터하시고 실전적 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도서출판 열린 포구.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부터는 병술과 관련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실전적 천수 오백사십사 회 시간입니다. 병화에 관해서는 여러 번 이야기했기 때문에 오늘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지인 술에 관해서도 공부를 했습니다만은 술에 관해서는 다시 한번 복습을 할 필요가 있어서 상세하게 오늘 술에 관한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병술의 개념, 특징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술은 시기상으로 봐서 양력 시월 구일부터 양력 십일월 칠일경까지가 술입니다. 만추라고 합니까? 늦가을이라고 합니까? 가을이 제대로 들기 시작한 계절이 바로 술월입니다. 하루를 기준으로 보면 하루의 시간은 십칠 시 삼십 분부터 이십일 시 삼십 분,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저녁을 먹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시간이 바로 술시입니다. 술은 서북 방향을 가리킵니다. 신유술 중에서 술은 서북 방향을 가리킵니다. 술은 동, 동물로 보면 개를 말합니다. 그래서 병술은 빨간 개라고 합니다. 술은 개입니다.
술은 죽음을 준비하는 시, 시간입니다. 시각이라고 썼는데 각이라기보다는 간이라는 거 말씀드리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것 같습니다. 시각은 그 순간을 말하고 간이란 건 일정한 기간인데 술은 가을이기도 하고 말년이기도 하고 하니까 시간, 각보다는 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술의 시기에는 끝을 준비하고 끝을 생각합니다. 인생을 마감하는 것을 생각하는 시기라는 의미입니다. 술의 여섯 번째는 이제 타작을 하고 수확을 해서 저장해 놓은 내년에 종자들을, 내년에 쓸 종자들을 보관하고 저장하는 시기입니다. 저장하고 보관하는 시기입니다. 창고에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드러나는 이라고 잘못되어 있습니다. 들어, 창고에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술은 봄을 거쳐서 더운 여름을 거치, 거쳐서 온 시기입니다. 이 술에는 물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히 말라있는 것이 술의 시기입니다. 지금 아 이건 조금 이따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술은 수, 무, 수와 비슷하게 보인 글자입니다. 그러나 술은 옆으로 길게 약간 길게 되어 있고 수는 점 찍은 것처럼 따옴표처럼 되어 있습니다. 술은 바로 계절을 이야기하고 지지의 하나를 이야기하지만 수는 변방을 지키는 일, 변방을 지키는 자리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이순신 장군의 한산도 이야기에 한산도 수루에 앉아서 하는 말이 그게 바로 수입니다. 지키는 누각이란 의미입니다. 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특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술은 봄과 여름을 지나와서 꿋꿋이 지나온 일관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참으면서 자기의 주장을 드러내지 않으면서 살아온 사람이 술의 이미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직하고 신중하고 남과 융화도 잘하고 체면도 중시합니다. 고지식하고 고독한 인간이기도 합니다. 아, 여기에서 빠진 것이 있습니다. 술은 술을 마시는 사람, 집안에서 술 마시는 모습, 저녁에 식사하는 술 마시는 시간에 있는 앉아있는 사람의 모습, 술 마시고 다투는 모습, 술 같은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빠졌습니다. 술월의 모습, 풍경, 들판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술은 가을 들판을 늘 불태우는 모습이라고 쓰는데 술위소원이라고 합니다. 불을 태웠다는 의미가 아니라 황토에 흙에 자라던 곡식들을 다 베어서 붉은 황토 색깔이 뻘겋게 드러나 있는 모습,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쓸쓸한 을신년스러운 모습, 이제 겨울을 준비하는 겨울이 되어가는 모습, 황토 바닥에 있는 들판의 흙의 모습을 바로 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단히 한적합니다. 그리고 어수선합니다. 을신년스럽다는 말 아시죠? 한일 합방이 되기 전에 천구백오 년인가가 을사년이었을 겁니다. 그때 한일 합, 한일 보호조약인가 할 때 어수선했던 모습, 쓸쓸한 모습이 그게 을사년입니다. 그래서 을신년이라고 합니다. 이 술은 물을 다 뺀 상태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단히 말라 있습니다. 사람은 곡식을 거두어서 창고에 다 넣어두었지만 곡식을 제대로 타작을 하지 못한 사람 혹은 동물들은 먹이를 찾아서 헤매야 되는 슬픈 쓸쓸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술의 그 외 기타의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술 안에는 신정무라는 지장간이 있으니 정화라는 불씨가 술에 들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술월은 불의 창고가 되는 달이기도 합니다. 창고에는 식량이 가득 쌓여 있습니다. 술은 전에 말씀드린 한두 번 말씀드린 일이 있습니다만 진과 대칭되는 시기입니다. 진은 사월 초부터 오월까지가 진월이고 술월은 시월 초부터 십일월 초까지가 술월입니다. 진은 모든 것이 파릇파릇 돋아나는 계절이고 물도 있고 땅도 있고 새싹도 있는 것이 진월입니다. 그러나 술은 새싹도 없고 불만 있는 모습이 술월입니다. 거기에 타작을 할 때 썼던 낫과 곡괭이 같은 농기구가 술월 안에는 보입니다. 신금이 바로 농기구란 의미입니다. 술은 구두쇠 성격이 대단히 강합니다. 너무 구두쇠를 노릇을 하다 보니까 주위 사람으로부터 혹은 배우자로부터 배척을 당하기도 합니다. 술은 천라지망의 모습이 보입니다. 술에서 해가 가면 음에서 양으로 가는 바로, 바로 가는 시기입니다. 극음의 시기가 술과 해입니다. 변동이 예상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좋은 의미에서 변동이라기보다는 고통이나 나쁜 의미의 변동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좋은 의미로 생각하고 이동, 변동, 움직이려고 했는데 나빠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신중히 하라는 것이 바로 술과 해입니다. 술의 부정적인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술은 사고입니다. 사고란 것은 진술충미, 계절별로 따지면 진미술축이 됩니다. 진이 봄, 봄꽃, 미가 여름꽃, 술이 가을꽃, 축이 겨울꽃, 진미술축이 됩니다. 보통 진술축미라고 해서 그렇게 기록을 해놓았습니다만은 진미술축으로 보는 것이 타당할지 모르겠습니다. 이 진미술축은 땅이기도 하고 모든 것을 품고 보듬어 주는 것이기도 하지만은 땅 위에서 세상에서 놀던 것이 모든 것이 덮여버리는 화개의 개념이 있습니다. 십이신살은 옛날 고법이라 잘 쓰지는 않습니다만은 진술, 충미 모두가 화개의 개념이 있습니다. 창고이기 때문에, 묘이기 때문에, 고이기 때문에 합니다. 묘라고 해도 되고 고라도 해도 상관없습니다. 같은 의미를 가지고 서로 수천 년 싸워왔을 뿐이니까 묘란 것은 사람의 입장에서 보는 것이고 고란 것은 동물의, 동물이나 사물의 입장에서 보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술도 화개지만 진미, 술축 모두가 다 화개이기 때문에 화개가 화개를 만나는 것은 싫어합니다. 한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직 더 살고 싶은데 덮여버린다면 불쌍하고 슬픈 일이 아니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진술충미를 싫어합니다. 술에게 사유축, 금국 중에 하나가 오면 문제가 생깁니다. 술에게 사가 오면 사술원진이요, 원망하고 부정행위하고 거짓말하는 일이 되고, 술에게 유가 오면 유술술유 육해가 됩니다. 술에게 축이 오면 축술형살이 됩니다. 술은 여기서 이제 보시니까 진술충미도 싫어하고 사유축도 싫어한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술은 배우자 덕이 일반적으로 없습니다. 전부 없는 건 아니지만 배우자 덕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술은 고독하고 불안하고 외롭습니다. 내가 타인을 공격하거나 타인으로부터 내가 공격을 당하기도 합니다. 술은 과살 중에 하나라서 술이나 무가 많이 모이면 사고가 나거나 내가 외로워서 엉뚱한 짓거리를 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술에 관해서 깊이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영상을 만들면 만들수록 조금 더 상세하게 하게 하려고 무엇 하나를 첨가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전에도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책을 사신 분이라도 꼭 영상을 보아주시기를 말 부탁드립니다. 실전적 천수로 일 년 정도 공부하면 어디에서 어느 누구의 사주를 보더라도 감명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십간 십이지의 특성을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 복습과 또 복습을 해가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성원해 주신 여러분의 감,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병술의 특징 개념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